Twilight라는 건 뭐냐면 미국 그 영어로 얘기하면 어스름, 밤이 이제 어스름하게 찾아온다는 Twilight. 아, 특종김기자가간다. 그 드림 스튜디오에 지금 야, 대한민국의 흥궈신 백신 홍역 김흥국 그러게 맞으라니까 왜 안 맞고 백신 전도사 근황. 야, 지금 김흥국 씨가 그 백신 때문에 뭔가 좀 문제가 있었어요. 그걸 확실하게 해명 좀 해주세요. 전 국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니까.
아니, 그 뭐,
아, 왜 김흥국이 말만 나오면 그렇게 의구심을 갖고 막 비꼬는지 그거 좀, 아, 알고 싶어요, 좀.
뭐, 뭐, 관심이 많으셔서 그런 건데요.
그렇지.
워낙 지금 뭐 예민한 상황이고, 코로나가 이제 줄어들지 않고, 저 오미크론인지 뭐 이게 뭐 확산이 되고 하니까 막 뭐 오천, 뭐 육천 막 이러니까 다들 이제 불안하니까 예민하죠.
예. 음, 예. 아, 예, 예.
근데 이제 김구라 이 친구는 이제 구라철 그 유튜브가 있어요.
아.
거기서 이제 축구 중계 보다가, 아, 형님은 저 백신 맞았어요?
<laughs>
뭐 그냥 야, 뭐 그냥 아직 안 맞았다.
예.
이제 맞을 거다. 뭐 이러면 되는데, 그거, 그거 담당 피디가 그걸 좀 편집을 했으면 참 좋았는데, 그 서로 농담한 게 나가는 바람에 백신을 안 맞았다.
음, 야.
뭐 이렇게, 이렇게 기사가 나왔잖아요. 그 나중에 맞아, 맞은 거는 좀 늦게 나오는 바람에
와. 그러니까. 혹시 일 차 맞았죠?
맞았죠.
이 차 맞았죠?
아, 얀센 한 방 맞았습니다.
저는 삼 차까지 맞았어요.
삼 차 부스터샷?
삼 차 부스터샷인데 모더나를 맞았는데 나는 일 차 아스트라제네카, 이 차 아스트라제네카, 삼 차는 모더나로 맞았는데 어이, 팔이 아프더라고.
지금, 지금 또 사 차까지. 네. 네, 네. 아파요? 그 이제 화이자는 왜 안 맞아요?
아, 그러니까 모더나로 놔주더라고요.
어. 아, 똑같은 것보다는 좀 다르게, 다르게 만드는 게 좋지 않나요?
그래가지고 그 효, 어, 효과는 좋다고 그러는데 사실상 우리 김흥국 씨야말로 전 국민들이 백신에 관해서는 김흥국도 맞았다, 여러분도 맞아라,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언론에서 그렇게 비틀어서 왜 그걸 왜 맞아 이렇게 보니까 김흥국 씨가 지탄을 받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아니, 지금 또 기사가 나왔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예, 예.
질, 질병관리청에서도 그렇고, 어, 이제 백신 전도사가 됐다.
그럼 전도사가 되잖아.
아, 지금, 어? 어, 얼마나 지금 그 코로나가 지금 줄어들지 않고 뭐 이런 상황에 예, 빨리 삼 차, 사 차 맞아야 된다.
예,
뭐 그렇게 지금 기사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예. 아, 근데 김흥국 씨는 그 참 어려운 힘든 시절을 고난의 역경을 딛고 일어나서 모 비모 방송에서 반프로 한 시간짜리 하다가 그래도 역경을 딛고 일어나서 지금 오후 두 시, 네 시 그냥 달리고 있잖아요.
네. 아, 오 년을 쉬어봤는데요. 진짜 너무 어, 힘들었고요.
어, 어.
어, 구설수에 많이 예, 휘말렸는데 이제 오 년 만에 다 끝났고요.
그러니까 이제 구설수는 좀 그만. 음.
이제 밤 라디오가 그리워서 밤 아홉 시에 오다가 지금 낮에 두 시에 네 시까지 두 시간 탈탈 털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네 시.
김흥국의 백팔가요.
아, 어, 대단해요.
감사합니다.
이제 최고의 프로가 이제 되고 있는데, 아, 나는 그 황 피디에게 부탁하고 싶은 게, 아, 그 오프닝 뮤직을, 아, 좀 스튜디오에서 돈 좀 들여서 김흥국의 드럼 치는 거를 쫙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딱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간판이 됐죠, 이제. 아, 예. 아, 황 피디 오늘 바꿀까?
아, 약해, 그 시그널 뮤직이.
시그널 뮤직 참 중요한데요. 라디오는 그 시그널이 그 떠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 예.
아,
그렇게 해서 시그널만 김흥국 것만 좋으면은 그, 그, 저, 그 프로의 유, 유, 저기 유튜브 그 구독자가 오만, 십만, 뭐 오십만 갈 수 있어요.
네네. 예.
근데 그 시그널이 안 좋아.
아, 알겠습니다.
황 피디한테 특종 김기자 그러더라고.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예. 바꿔요. 예, 예.
예, 과감하게 새로 새롭게 시도해보겠습니다.
바꿔봐요. 바꿔야 될, 바꿔야 될 콘텐츠를 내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호랑나비를 리믹스 하든지, 예, 리메이크 하든지 말이죠.
예. 예? 예. 그래요.
역주행을 하면 될 거 아닙니까?
알았어요. 김흥국 씨에게 내가 노래를 주려고 작사를 했잖아요.
네. 아, 예, 지금 저, 음, 음반 아직, 여보세요.
작사를 했는데, 아, 근데 살아봅시다를 해가지고, 그것도 제가 또 열심히 해줬잖아요.
신곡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살아봅시다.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여, 영상 예술로.
아, 근데 김흥, 김흥국 씨가 이 노래를 좋아했어요. 한번 들어보자고.
뭐야?
아, 이, 제가 김흥국 씨한테 줬던 일장춘몽이라는 노래예요.
아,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 드럼 딱 치, 이거 나오잖아요. 해봐요. 어?
어, 좋은데, 음악? 오!
들어보세요.
그래봤자 왔다 가는 것,
어때요?
오! 리듬 내 좋아하는 리듬이에요.
이거 당신한테 줬어, 내가 그걸.
오, 좋아하는 리듬이에요.
응.
알고 보니 자랑하는 것,
딱, 어? 드럼 딱 치면서 이 노래로.
예.
알고 나니 손해
김흥국 씨에게 이 노래를 증정합니다. 일장춘몽.
일장춘몽. 오. 드럼 치면서 노래하면 되잖아요.
김흥국의 그 컨셉하고 맞잖아. 일장춘몽. 어, 봐봐요. 좋지.
아직도 나는 인정 못하고 이렇게 덮여버리라.
아, 매력있다, 노래.
세상 사람 날 비웃어도
<laughs>
어? 김흥국 오기가 있잖아.
네.
혼자라고 생각해도 모두 지나갈 거야.
야!
온다 다시 또 온다 나의 괴로움 다시
아,
언제든지 찾아와줘 나의 괴로움처럼.
예.
되죠, 얘기가.
네.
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살아봅시다 이후에 이제 김흥국이가 불러야 될 곡으로 제가 김흥국 씨에게 증정을 오래전에 했어요.
예. 아, 좋아요. 리듬 좋아요. 내가 참 좋아하는 리듬이에요.
자, 그래서 왜 그러냐면 김흥국 씨는 이제 앞으로 이런 노래를 해서 자, 모든 게 일장춘몽 아니에요.
예, 예.
어? 자, 일장춘몽인데 다시 그렇지, 탄탄대로로 가라고.
이제, 이제 탄탄대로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다시 살아나야죠.
아, 그래서 이 곡을 줬더니, 여러 곡을 줬더니 어, 이 곡이 마음에 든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어, 해라 그랬더니 살아봅시다.
예.
와이프 윤태영 여사 때문에 살아봅시다로 간 거는 참 잘했어요.
예. 예. 뭐, 가, 가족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뮤직비디오 내가 세 편을 만들어줬어요. 근데 다 저작권에 걸렸어.
아니, 풀어줬잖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난리 쳤지. 이건 내가 어, 만들어줬더니 그랬더니 요번에 또 걸렸더니 또 전화했더니 풀어지더라고요. 아, 김흥국의 살아봅시다.
아, 전화 몇 번 했어요.
이제 이 노래는 이 년 안에 뜰 노래라고 내가 인정을 했어요.
어, 어, 일장 주목.
살아봅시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일장춘몽으로 가면은, 그 다음에 그 노래를 이제 드럼 치면서 딱 하면 전국에 드럼 치는 사람이 몇 명인지 아세요?
알겠습니다.
몇만 명이 있어요. 그리고 요새 유튜브에 드럼 치는 영상이 엄청 올라와요.
어, 어.
여자, 남자, 남녀노소. 김흥국 씨에 다 그게 팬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제가 예전에 생각을 했어요.
음. 어, 어, 어.
코로나만 없어지면은 제일 큰 데 있잖아요. 만약에, 만약에 상하, 저, 월드컵 경기장이든 어디 제주도 경기장이든 전국의 드럼 그, 저기, 뭐야, 좋아하는 분들 다 세트 가져와서 그 운동장 차려서 거기서 그냥 동시에 하는 거예요, 동시에.
어. 예, 예. 예, 예. 매니아들 갖고 와서. 아, 가능해요, 가능해. 네.
그 아무도 못하는 걸 해야 되는 거예요. 드럼 페스티벌.
우리나라 드럼, 드럼 매니아들이 몇만 명 돼요.
예. 그렇죠.
예.
색소폰은 많잖아요.
그러니까 또 드럼과 색소폰 협업도 가능해. 그렇잖아요.
아, 그러네요.
멋있잖아요. 그리고 이런 노래 일장춘몽 딱 해놓고 그냥 흥국 씨가 그냥 메인에서 드럼 딱 치면서 하면 정말 멋있을 거예요.
네. 아, 김 기자는 저 아이디어가 상당히 많아요.
어,
와, 세계적인 분이에요. 뉴욕 스타일.
에이, 뭐, 뉴욕 스타일.
야.
그래요. 김흥국 씨는 이제 오늘 우리 특종김기자가 간다 해서 확실하게 얘기하세요. 자, 김흥국은 앞으로 이렇게 살 것이다.
네, 네.
더 이상 오해를 하지 말고 너무 지나친 관심을 해주지 말아라. 지도 편달은 얼마든지 받겠다.
네.
이러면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래서 오랜만에 지금 여의도 와서 저기 룸에서 어, 이렇게 방송을 하는데요.
음. 음, 음, 특종 개인기자 스튜디오.
예, 예. 그러니까, 아, 참 아담하고 좋습니다.
음. 예.
이제 생방으로 앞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에, 이천이십일 년 다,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이제 저물어 갑니다.
네. 예, 예.
마무리 잘 하시고 건강들 하시고, 제가 김흥국을 지금 보고 싶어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예, 그래요.
이제 다 끝났는데 왜 안 나오느냐 그러는데, 뭐 김건모도 지금 풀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둘이. 음.
이천이십이 년 호랑이의 새로운 각오로 열심히 들이대겠습니다.
예. 그렇지, 호랑이. 그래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은 다시 호랑나비가 비상하겠습니다.
아, 맞아요.
감사합니다.
김흥국 씨의 그런 거는 무조건 제가 기대가 되는데, 아, 그 아주 잡소문들 좀 종식시키고, 이제 새로운 그 컨셉으로, 어, 그 코수염도 깎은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 네. 아, 이제 허해져서 칠해야 돼요.
아, 또 칠회. <laughs> 아, 그 우리나라 그 국보적인 가수 아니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도 영원한 십 대 가수며, 예.
네.
그 다음에 독도도 사랑하고, 호랑나비도 사랑하고, 그런.
아, 최고죠. 독도 사랑, 뭐, 나라 사랑, 예.
예. 그래서, 그것도 해병대, 해병대.
해병대 사랑, 뭐. 아유.
아, 해병대 재미난 얘기 하나 할까요?
뭐요?
이갑진 사령관님 아시죠?
알죠, 알죠.
그분하고 옛날 레이크사이드에서 골프를 많이 쳤는데, 어, 축구협회 단장이었어요, 그분이.
그분이 예전에 축구했어요. 네네네.
그런데 그분은 뭐 공에, 그린에 공을 올리죠?
예.
그러면 저기 멀리 있는 제주도 온 시켰는데도 공을 쓱 집어요. 그래서 오케이냐?
집어요?
그러면서 집어요. 그래서 아, 사령관님, 이게 무슨 일이십니까?
아니, 그림 바뀐데.
그랬더니 해병대 사령관이 그린에서 누구한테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공을 집어야 되나?
예. 아, 인사할 순 없다.
어, 어, 퍼팅을 해야 되나? 이러면서 집더라고.
어, 오케이 달란 얘기?
야, 그래서 그 해병대, 또 김명환 사령관 알죠?
왜?
그분은 야, 건배는 잔을 말려야 건배고, 건포도는 네.
명우에. 말을 권자라는 거죠. 예.
포도를 말린 게 건, 건포도야. 그러면서 이 건배하시는 분이야.
예.
김명환 사령관님.
반샷. 예.
예.
다 비우는 거죠.
그 틈에 거기에 우리 김흥국 씨가 살아있다는 것만 해도 대단해.
아, 그럼요.
예.
존경하는 분들이죠.
음.
예.
예. 그래요. 이제 김흥국 씨는 이천이십이 년 호랑이를 맞아서 진짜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호랑이처럼 딱 해주시고, 자, 특종 개인 기자가 하나 제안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천이 년 월드컵에 김흥국 씨는 전사예요.
네. 네.
또 새로운 언어도 전사 아닙니까?
네, 네, 네.
안정환, 뭐 수많은 그, 어, 박, 박지성, 뭐 이천수, 뭐 김종국, 아, 저 송종국 이런 스타들이 있었는데 그 스타들 틈에서 그래도 우리 김흥국 씨는 열세 번째 전사인데, 아, 열두 번째인데 안 돼.
뭐 스타들이 있죠. 예. 예. 예, 예, 예. 아, 열두 번째입니다. 예, 열두 번째. 예.
후보도 하나 있으니까 열세 번째인데 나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태극전사.
우리나라가 그 광화문에, 광화문이 아니라 시청 앞에 그렇게 몇백만 명씩 모여서 그거 했잖아요.
네. 어마어마했죠. 어마어마했죠.
그런데 지금 시청 앞에 가보면 이천이 년 월드컵의 그때 분위기가 담긴 무슨 사진도 하나 안 붙어있고 그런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아.
김흥국 씨가 오세훈 시장에게 내년에 제안을 했어요. 서울시 그 잔디, 서울 저 시청 앞에 잔디 광장에 세계인들, 그렇지.
네네네. 세계인들이 알잖아요. 사강의 신화를. 예, 예.
월드컵 사 강 신화를 리마인드하는 그런 그 엘이디를 하든지 뭐 사진으로 하든지 해서 쫙 디스플레이 해놓고 전 세계인들이 사 강에 못 들어있던 국민들이 와서 그거를 보고 기를 받아갈 수 있게 그런 걸 좀 꼭 오세훈 서울시장에게 제안하세요.
네네. 오. 오케이, 오케이. 예. 네네. 알겠습니다. 팔팔 올림픽이 이천 년 월드컵까지 이런 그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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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에 홍보대사는 김흥국이다! 인정합니다.
오 시장한테 한번 건의하겠습니다.
예. 음, 예. 한번 건의해서.
내년이 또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월드컵의 해가 왔기 때문에 그런, 그런 분위기 잡아가야 됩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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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김흥국 씨가 볼 때는 그 제 얘기가 틀려요, 맞아요.
아, 좋아요.
거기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그때 서울시청에 또, 아, 인천공항이 지금은 뭐 엄청나지만 김포공항이나 서울시청에 태극기가 안 걸려 있어서 태극기를 전부 다 걸었던 행사를 했던 적이 있어요.
어. 제안을 했겠죠. 예.
지금 그런 거 해야 됩니다.
그런 자, 그런 거를 쫙 거기에 그렇게 좀 제대로 돈을 들여서 엘이디로 해가지고 저기 뉴욕 타임스 스퀘어 가보셨죠?
월드컵 사강 분위기. 네. 아, 저, 예.
그런 식으로 해서 그 월드컵의 그 역사를 쫙 해서 어, 예선전서부터 어, 사 강까지 간 거를 쫙 영상으로 보여주고 스타들 그 축구 관련 인사들 쫙 하고 맨 끝에 김흥국 사진도 걸어놓고 그렇게 해서 홍보대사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 오늘 바쁘신데 스튜디오 나와주셔가지고 아, 또 뭐 빈손으로 와야 되는데 김흥국 씨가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챙겨왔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참 뭔지 궁금해지는데.
아니, 저, 사실 저, 흥국사 주지 스님이 예, 선물 주신 거 이제 드린 겁니다.
어. 아, 그렇군요. <laughs> 재탕, 재탕에 가봐.
원래 호랑나비 생활 건강에도 또 선물 드려야 되는데, 예, 차에서 잠깐 가져왔어요.
음, 음, 음. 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독도는 우리 땅 정광태 씨가 요새 청춘이라는 노래를 냈어요.
네. 맞아요. 신곡 나왔어요. 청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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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홍, 저기, 정광태 씨 그 프로에 출연했어요? 백팔가요에?
백팔가요? 아, 초대해야죠.
예. 어, 그럼 오늘 정광태 씨가 보고 있으니까 정식으로 출연 어포인트를 하세요.
초대해야죠. 아, 그래요?
자, 예.
그 김 기자께서는 말이죠.
예. <laughs> 네, 예.
엄청난 기자입니다. 그냥 바로 방송에다 막 들이대니까.
어, 예. 들이댑니다. 예.
아, 제가 참 존경하는 선배죠.
예, 예.
평생을 독도사랑, 독도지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근데 이 청춘의 노래, 몸을 바친 것 같습니다.
음.
이 노래 우리가 많은 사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요. 예. 예.
백팔가에서도 들이대겠습니다.
그래요. 정광태 씨 꼭 좀 출연시켜 주시죠.
예.
출연해 달라고 얘기를 하세요. 빨리.
네네. 예, 예, 나오실 거예요. 저랑 저기, 예.
어, 통화하면.
아유, 예, 가까운 사이니까.
<laughs> 예, 그 출연료는 저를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얼마 안 돼요. 예.
<laughs> 예, 그래요. 자, 하여튼 이천이십이 년 김흥국의 두 시, 네 시 킥고잉 가고, 그 다음에 스타 김흥국, 영원한 흙수저, 번동 흙수저 김흥국, 높게 비상하는 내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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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특종 김기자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흥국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김 기자 화이팅!